제가 요즘 베이킹에 심취해 있다 보니까 또 베이킹 스쿨에서 택배 하나를 받았는데요. 집에 있는 재료들도 많지만 좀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엄청 커요. 1kg짜리 끼리 크림치즈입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를 보통 집에서 빵에 발라먹는 용도로는 많이 먹었는데 그게 이제 산미가 약간 있다 보니까 산미 없는 걸로 주문을 해봤고요. 프레지덩 버터는 처음 사보는데 이게 가성비가 괜찮다고 해서 풍미가 좋은 거에 비해서 가격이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지난번에는 엘앤비를 써봤는데 그거는 진짜 맛있었어요. 타르트지 만들 때 이게 필요한 것 같아서 밀대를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한 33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파운드 틀 작은 게 있기는 했는데 이게 오란다 틀이라고 해서 레시피 사이즈로 이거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유튜버 분들이나 블로그에서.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세일해서 2,400원, 2,500원 이 정도밖에는 안 했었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를 한번 해봤고요. 테프론 시트 이거 쓰시는 분들이 많길래 한번 사봤는데 1,500원 정도로 엄청 저렴하게 구입을 했고요. 유튜브 보는데 휘낭시에를 무화과랑 크림치즈 넣어서 만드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무화과 반건조 무화과 샀어요. 제가 무화과를 엄청 좋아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제가 녹차 덕후라서 요거 말차 가루 한번 사봤어요. 이걸로 녹차 스콘이라든지 말차 브라우니 이런 거 만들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실리콘 주걱이고요. 기존에 사용하는 게 있기는 했는데 이제 제 도구 추천 영상 보니까 여기 분리형이 아니고 일체형인 것들이 위생적으로 더 쓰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 구매했고요. 이거는 사이즈는 좀 큰 거예요. 다음에 구매할 때는 작은 것도 한번 사보려고요. 되게 생각보다 튼튼해요. 제가 예전에 쓰던 거는 이건데 얘는 사실은 힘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섞을 때 조금 불편했는데 새로 구매한 게 훨씬 힘있게 잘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일체형이 아니고 분리가 돼요. 그래서 섞다 보면은 이 사이로 재료가 좀 들어가는 게 불편했는데 일체형을 훨씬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화이트 커버드 초콜릿 주문했어요. 이게 사이즈가 작은 애들이 중탕할 때 빨리 녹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집 오븐이 가스 오븐이라서 온도 조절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오븐에 넣고 쓰려고 온도계 주문했습니다. 오븐 이건 안에 넣고 쓸 수 있는 거고요. 지난번에 scraper는 한번 샀었는데 너무 말랑말랑거리는 애가 와서 얘는 딱딱한 애거든요. 딱딱한 걸로 다 한번 주문해봤어요. 제가 집에 있는 거 말랑거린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딱딱해서 버터 같은 거 썰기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잘못 주문했던 그 말랑말랑거린 건데 이거는 사실은 어디에 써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브라우니 만들다가 화이트 초코랑 버터랑 설탕 넣고 하다가 분리가 막 일어났었거든요. 그때 너무 놀래서 아, 온도가 중요한 거구나 라고 깨달아서 이거 한번 주문해봤어요. 그냥 제일 저렴한 온도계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힘망이에요. 전에는 그냥 막 채반 같은 거 꺼내서 말리고 했었는데 이제 베이킹 하면서 좀 불편한 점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거 사봤는데 논스틱 스팀 식힘망이라고 해서 그냥 제일 저렴한 걸로 주문해봤습니다.